네, 저희가 이제 화실에 오셨기 때문에 간략하게 하게 될 건 이제 꼴라주. 쉽게 말하면 꼴라주가 이제 불어로 풀로 붙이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관련된 그런 유명한 작품들을 보시면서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근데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
네.
자, 일단은 첫 번째 이 그림은 피카소 그림인데요.
아.
그러니까 이제 왜 이렇게 꼴라주를 하게 됐냐면, 를 그리다가 부족함이 느껴진 거예요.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리얼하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좀 특이하게 그런 시도를 해볼까 하다가 실제로 뭐 신문이라던가 악보 이런 것들을 오려 붙이는 그런 그림이고, 이건 이제 기타를 그린 그림이에요. 천구백십사 년도에. 그래서 꼴라주는 이제 브라크, 조르조 브라크와 그리고 파블로 피카소가 가장 먼저 한 기법으로 이제 기록이 돼 있습니다. 자, 한나 회흐라는 작가, 이제 꼴라주로 유명한 작가인데요. 이때부터는 이때 사실 조금 어두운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무거운 사회 분위기에서 사진을 오려 붙이면서 좀 사회적인 내용, 메시지가 담긴 내용을 이렇게 꼴라주를 통해서 표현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 제목 보면은 되게 좀 거칠어요. 다다의 부엌 칼로 비어 벨리를 자른다. 그러니까 비어 벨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권력층, 배 나온 아저씨들의 배를, 그러니까 여성 작가거든요. 여성 작가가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도 시도를 해볼 수 있겠구나 하는 조금 생각을 열고 창의성도 좀 높아질 수도 있고 그런 시도가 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자유롭게 자기가 느끼는 대로 한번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주제. 현재 부분에 출연을 하시는 건가요? 과거 부분에 출연.
저희는 이제 과거.
저희는 과거 이제 대학교 때 친구들, 공대생, 예, 예.
과거. 공대, 공대생 세 분이 친구로, 실제로 친구신
둘은 동갑이고 구십삼 년생
네.
구십삼 년생이시고.
동갑이고 저는 팔십팔 년생.
저희가 넷이서 같이 공통될 수 있는 주제가 그때 대학교 신입생 이천사 년 그 당시에 그런 뭐 어떤 풍경이라던가 뭐 상황, 뭐 유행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먹는 거?
이천사.
우리 그 식샤 친구들은 극중에서 뭐 하고 놀아요?
네.
구대영 씨랑 넷이?
저희는 어 야동 보고.
실제로 그 배역에서
그 만나실 때마다 야동 봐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야동이 없진 않고요.
그 야동을 그러면 학교 캠퍼스에서 보는 거예요?
하, 한
아니요, 그 주인공 구대영의 이제 집 자취방에서 저희가 예, 아까 아지트식으로 거기서 좀 에피소드가 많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보기도 하고 같이 뭐 소주도 마시기도 하고 그 축구 게임도 같이 하고.
자취방에서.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어게인 이천사 년 해서 그때의 극중 인물들 자신의 모습을 이제 그려서 오려 붙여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 저는 극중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때의 저의 모습, 자기 자, 자화상인 거죠. 아, 예, 오리시고 가위로 자르고 손으로 찍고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대학 생활의 그런 로망을 더 즐기는 공부보다 그런 의미인가요?
네, 정확하신 것 같아요.
네, 정확히 딱 그때 그, 그 말씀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저희가 뭐 <laughs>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수업을 못 가고.
아, 음, 맞 저는
저희는, 저는 미대를 다녔기 때문에 야작을 많이 해요. 밤새서 그림을 그리는. 근데 학교 수업 때는 잠을 자고 밤에 그림을 그리고 아침 되면 이제 출석해야 되니까 선배들이나 뭐 깨워달라 그러고. 저는 신입생 때 저 하면 곱슬머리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처음으로 그 매직펌?
매직펌.
머리를 폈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 기억을 살려서 한번 그때 헤어스타일과 그리고 또 뭐 귀를 뚫는다던가 이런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런 변화를 한번 표현해 볼 생각입니다. 이천사 년이면은 제가 실제로 학번이 공오 학번이래 가지고 그때 좀 변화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은 클럽, 이천오 년도 때부터 클럽이라는 문화가 좀 많이 활성화도 됐고, 그래서 막 부비부비 이런 단어도 생겨나고.
그때 생긴 거구나.
예.
아,
동영님은 지금 이제 여성분들을 커팅하고 계신데요.
굉장히 그 표정을 중요시 보고 있어요. 여성분들이 굉장히.
음, 어떻게 보면은 저런 여-, 도발적인 여성들 앞에서 약간 주눅이 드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시는 거죠.
그죠, 그죠. 예, 예.
친구는 괜찮은 거야?
아니, 전 아예 말을 못 해요.
아예, 아예?
예, 예.
어, 친구든 뭐든.
여자한테는 말을 못 해요.
음.
저는 어떻게든 여자친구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하는.
아, 그 친구들도 막 꼬신다 그래요, 그러면?
어, 그 친구들 중 한 명을 제가 계속, 네,
아, 좋아하는구나.
그래도 신입생 때를 이제 연기하고 그러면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생각하면 되게 막 재밌거든요. 지금 생각해도.
그 클럽 때문에요?
클럽도 그렇고, 저도
아, 진짜요?
아니, 나
어떻게 보면은 스무 살 때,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까지 어떻게 보면은 여자친구를, 이성을 만나본 적이 전혀 없었어가지고, 사실 지금 다시 돌아가면 고등학교 때 좀 뭔가 여자친구도 만나고 그러고 싶은데, 그러다 이제 스무 살 때 이제 서울로 올라오고 이제 엄청 놀라는 거죠.
아니 왜요?
와, 어, 어, 이런 문화와 새로운 사람들과의.
예, 여러 가지로. 네, 신세계다 이건.
와, 이거 이런 데서나 이렇게 해보죠. 이거 집에서 했다면 진짜 뺨 맞겠다 이거.
한예슬 선배님은 자르기가 싫어.
응?
아, 나도네요. 진짜 생각해보면 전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다 전신을 잘랐어가지고.
뭐가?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아이고.
자르기가 싫어.
예, 예. 저, 아이고, 아이고.
아,
에서 단무지 삼 인방이잖아요.
네.
왜 단무지 삼 인방이에요?
단신, 아니, 아니, 단, 단순, 단순,
단신, 단신이요?
단신.
단순. 어우, 다 폭해버렸네.
단신.
단순, 단순 무식 지저분.
촬영을 이제 다 끝내면은 기간이 얼마 정도 촬영?
삼, 사 개월? 삼, 사 개월 정도 찍어요.
삼, 사 개월. 오.
그 정도.
싸우거나 그러지진 않으셨어요?
동영이 형이 제일 큰 형이어서.
아유.
저희가 되게 잘, 네, 하려고 하고 또 잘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사실 이게 나이가 차이가 있는데 친구 역할을 한다는 게 말은
아니 뭐.
음.
쉽지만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은 부분이 있잖아요.
그쵸. 형인데 또 친구로 편하게 할 때.
근데 뭔가 편한 친구들한테 대할 때 저희가 막 되게 공손하진 않잖아요. 뭔가 막 꼬집기도 하고 툭탁툭탁도 하고.
근데 근데 촬영하면 잘 꼬집더라고요. 네.
<laughs> 예, 어제 콜타임이 비슷하게 가지고 아마 여섯 시.
어제 같이 일어나셨나 봐요? 아, 콜타임이라고 하면
네, 아.
거기 모이는 현장까지 모이는 시간이.
아, 촬영장에 가시는.
예, 예, 예.
네.
네.
음. 이번 월드컵도 촬영하다가 보고 그러신 경기가 있나요?
아, 네.
우리가 뭐지? 스웨덴전이었나? 멕시코전, 멕시코전.
멕시코전이었네. <laughs>
어,
저희가 이제 축구 씬이 있는데 그 촬영 중에 이제 축구를 해야 되는 씬이 있는데,
공대하면 좀 또 축구가 중요하죠.
예, 약간 대학교 이제 동아리 동아리를 만드는 그 상황이 나오는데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아, 아, 축구 동아리예요?
동아리가 만-, 저희가 만들어가지고. 네.
어, 이름 뭐예요?
그거 정하는 게 안 나왔죠, 결국.
아직 안
아,
네, 그쵸.
나오긴
아직 안 정했어요, 이름을?
네, 막 정하려고 서로 하는데.
그럼 다들 실제로도 축구 좋아해요?
아, 예, 좋아, 너무 좋아.
어, 좋아하죠 축구.
저 빼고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안 좋아해요?
<laughs>
네.
아, 아, 여자만 좋아하는 걸로.
네.
실제로도?
아, 저
어, 남잔데.
뭐, 아, 관종을 하지 않아요. 저희를 보실 때, 어, 얘네가 어떤 연애를 하지 않을까라는 시야, 시선을 걷어주시고.
아, 그럼 넷이 계속 같이 다니는데 약간 그런 씬이 나오진 않는, 뭐, 여자를 만나거나 이런 게 안 나오는 거예요?
뭐 미팅하는 씬 이런 거는 나오긴 하죠.
아, 그렇죠. 아, 뭐 부산에서 막 이렇게 제가 어떻게 이제 이렇게 나서서 하려 하다가 진석이가 다 된 밥에 재 뿌리고 막 이러는 장면도 있고.
아, 스스로 가서 해본 적 없죠?
해본 적은 네. 이번에 부산 일 때문에 갔었는데 거기 이제 부산시의 분들이 어디가 좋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네.
수변공원
예, 어, 예, 수변공원 가가지고 거기가 가면 이제 뭐 회를 뭐 이렇게 떠가지고.
아, 수영공 맞아, 맞아.
너무 많아 사람들이.
언제부터예요, 드라마?
칠월 십육일 오후 아홉 시 반부터 합니다.
오, 디테일하다.
어, 되게 디테일했다.
그럼 간략하게 식샤를합시다 시즌 쓰리에 대해서 한번 뭐 설명을 좀.
어, 구대영이라는 사람이 이제 서른두 살
구대영 씨는
윤두준.
윤두준 네, 배우님 이상하게 기계공대를 나왔는데 되게 보험회사에서 일을 하게 돼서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매너리즘에 빠져서 이제 뭔가 스무 살 때 그때 좀 프레시하고 뭔가 산뜻했던 그때의 그 추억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현재와 과거를 오가며
윤두준님. 예. 음흠. 음, 음,
형, 이런 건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이천사 년도쯤이었나? 올여름 다시 식샤를합시다 삼.
캐릭터가 어 아무리 식샤지만 저는 음식보다는 이성에 더 관심이 많아서.
이성에 관심이 많으시고 하고
네.
저는 거기서 캐릭터가 남자들 앞에서는 약간 말 잘하고 약간 상남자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여자들 앞에만 가면 말을 못해요.
싶으세요? 음, 어,
막 떨고 막.
제일 중요한 공부 같은 거나 뭐 이런 거에 신경 잘 안 쓰고, 네, 쓴다고 하는데 사실 성적이 잘 안 나오는 좀 비운의 친구인데, 반대로 이제 이런 식의 약간 그때 당시에 항상 유행했던 스타일이나 뭐 멋있던 배우들, 뭐 연예인들의 그런 거를 되게 관심 많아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축구를 좋아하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축구 관련된 거를 이렇게 구성해보지 않았나.
음, 학점이나 이런 데 전혀 신경 안 쓰. 음, 음, 축구와 패션.
네, 이거 이거
네, 좋아. 네. 저는 이천십사 년에 저를 조금 구상적으로 표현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왜냐면은 그 당시에 제가 관심 있었던 것들이 뭐 애니메이션이나 그런 것도 좋아했었고, 또 바로 입시해서 대학에 와서 그렸던 그림들이 굉장히 구상적인 그림을 많이 그렸었기 때문에 형태를 그대로 표현하려고 했고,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좀 불안하고 약간 나한테 많은 외부적인 변화가 생기는데 이게 과연 맞는가, 난가 이런 고민들을 그 당시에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여기 이렇게 묻어나게, 하지만 이상적인 여름 남자가 되고 싶어서 그런 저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그 이성주라는 역할에 이제 그거를 실루엣은 저로 만들었고요.
저
이게 얼굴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뭐 다양한 어떻게 보면 뇌 속에 들어있는 관심사들을 좀 이렇게 좀 대, 배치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약간 여자를 보면 약간 겁먹고 이러는 거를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여기 손흥민 선수가 울고 있는데 여기 셀카를 찍고 계시는 여성분들, 달래주시는 여성분.
식샤를 합시다가 먹방 위주의 드라마지만 진석이는 오로지 이성에게만 관심을 가진다는 그렇게 네, 그런 표현을 해봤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림이라는 게 조금 처음에 접근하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배우분들은 자신의 배역 혹은 자신에 맞는 그런 쉬운 것들의 내용을 찾아서 주제를 정하고 표현하는 것들은 여기 충재화 씨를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고 이제 촬영을 또 가셔야 되기 때문에 화이팅입니다. 저도 식샤를합시다 시즌 쓰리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이렇게, 이렇게 두고 가.
어.
이렇게 두고 그냥
아니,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액자에 해서 이쪽에 저희 오셨던 수강생분들의 그림을 이렇게
가요?
음.
배우.
이거 이거
<laughs> 근데 너무
걸릴 수가 없는 작품을
야, 근데 너 진짜 잘했어.
잘해주셨어요, 진짜로.
어, 진짜 잘했어.
좀 어렵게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거침없이.
어, 잘했다.
저희 단순 무식 그 그거기 때문에.
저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이 찢어도 되지, 이거?
아, 안 돼.
세 분 다 삐져나오셨어요.